엑소 찬열 과거 사진, 엑소 멤버 프로필 소개. 엑소 찬열이 과거 사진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그룹이라고 당연히 엑소라고 말을 할 수 있을 만큼 현재 엑소는 대한민국 가요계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엑소 멤버들의 과거 사진을 살펴보면 모두 지금의 모습과 많이 달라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어렸을 때의 얼굴은 점점 성장을 하면서 바뀔 수밖에 없으며 성장을 하면서 외모를 꾸미고 가꾸게 되면 누구나 큰 변화를 가지게 되기 때문에 과거 사진을 보고 왈가불가 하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엑소 찬열이 초등학교 졸업사진 같은데요. 현재의 이목구비가 그대로 남아있으며 젖살 등이 빠져서 얼굴이 핸섬해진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이어트와 안경을 벗은 것이 결정적인 역할은 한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는 최고의 성형이며 남자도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외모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본판의 중요성도 상당히 클 것 같네요. 그리고 현재 찬열이 모습인데요. 근래에 본 아이돌 중에 외모는 정말 탑 중에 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필자는 정글의 법칙을 통하여 찬열이 새로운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성격도 너무 좋고 애교도 많으며 귀여워서 많은 여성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어서 엑소 멤버들의 간략한 프로필을 살펴보겠습니다. 엑소 멤버 프로필 소개. 엑소 멤버들이 워낙 많아서 누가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엑소 멤버들의 간단한 프로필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엑소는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소속의 십이인조 다국적 남성 그룹으로 대한민국에서 활동을 하는 엑소-K와 중국에서 활동하는 엑소-M으로 여섯 명씩 나누어져 있으며 두 팀이 개별적 활동을 기조로 하고 열두 명이 함께 활동을 하기도 합니다. 엑소 K 수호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이십이일생, 백현 천구백구십이 년 오월 육일생, 찬열 천구백구십이 년 십일월 이십칠일생, 디오 천구백구십삼 년 일월 십이일생, 카이 천구백구십사 년 일월 십사일생, 태훈 천구백구십사 년 사월 십이일생, 엑소 M 크리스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 육일생, 시우민 천구백구십 년 삼월 이십육일생, 루한 천구백구십 년 사월 이십일생, 레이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칠일생, 첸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생, 타오 천구백구십삼 년 오월 이일생. 엑소 K의 모든 멤버는 한국인이며 엑소 M은 시우민과 첸을 제외한 나머지 멤버들은 중국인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엑소 K와 엑소 M으로 나뉘지 않고 엑소 그룹 전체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엑소 M의 시우민을 무척 좋아하는 팬들이 많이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엑소 K와 엑소 M이 그룹을 나누어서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한 만큼 한국과 중국의 인기가 많이 갈리게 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그래도 개인적으로 엑소의 완전체가 가장 멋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엑소라는 그룹을 보면 역시 에스엠엔터테인먼트의 전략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K와 M으로 나눈 것부터 시작해서 활동을 다르게 하고 한 번씩 완전체로 활동을 하면서 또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새로운 것과 신선함에 목말라 있는 대중들을 위한 마케팅이 무척 성공적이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엑소라는 그룹의 인기는 당분간 계속될 것 같은데요. 삼 세대 아이돌의 선두주자에 서있는 엑소의 활동을 응원하며 앞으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아이돌 그룹으로, 중국을 대표하는 아이돌 그룹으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